그리고 지금 KBO에서 이대호 선수에게 연속 득점, 연속 홈런 이 기록을 수상한다 그러네요.
예.
예, 축하해야 될 일입니다.
자, 김상훈 선수의 만루 홈런이 김상훈 선수가 개인으로서는 6호 홈런이고요.
네.
대단하네요. 시즌 4호 홈런을 또 기록을 하게 됐고 시즌 전체 만루 홈런은 29호, 통산 만루 홈런이 549호. 결국 이거 한 방으로 아주 확실하게 분위기를 가져왔습니다.
네, 그냥
도장을 찍었죠.
그렇죠.
예. 팀의 또 주장으로서 사실 오늘같이 중요한 경기에서는 그 주장의 존재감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아주 확실하게 많은 팬들 앞에서 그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오늘의 MVP를 만나보겠습니다. 윤하영 아나운서.
네, 불꽃 튀기는 승부 끝에 오늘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를 거머쥔 1등 공신이죠. 김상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처음부터 선발로 나온 것도 아니었고 또 첫 타석에 초구의 만루 홈런이에요. 시즌 두 번째 만루 홈런인데 좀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뭐, 특별한 소감은 없고요. 일단 팀이 이겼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팀이 찬스에서 점수가 연결이 안 돼가지고 계속 쫓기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 찬스를 살려서 팀 승리를 만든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좋습니다.
오늘 4강 싸움이라서 또 상대가 상대인지라 팀 분위기나 또 집중력 같은 게 좀 배가 됐을 것 같은데요. 경기 전에 어떤 말씀이나 좀 팀원들 간에 으쌰으쌰 하는 게 없었습니까?
지금 후반기 시작하고 저희 팀 페이스가 좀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다 자신감이 있었고, 오늘 또 꼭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들이 다 뭉쳐져서 오늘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김상현 선수나 윤상민 선수가 복귀하고 또 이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4강을 향한 각오 한 말씀 주장으로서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한테는 지금 매 경기 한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요. 일단 내일 게임을 꼭 이기는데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상훈 선수를 MVP로 맞춰주신 시청자분께 또 사인 배트 전달해 드릴 텐데요. 김상훈 선수 오늘 경기 승리 예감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니, 예감은 아니고요. 일단 선수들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자신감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3연전 첫 단추를 굉장히 잘 깼는데 앞으로 남은 경기 또 기대해봐도 되겠죠?
예, 뭐 지금 선수들 다 페이스가 좋기 때문에요. 내일 또 조금 더 편안하게 게임에 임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롯데보다는 저희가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김상훈 선수 오늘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지금까지 김상훈 선수 만나봤습니다.